이번 시간에는 빌릴 차자에 대해서 한자어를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리다 이런 뜻입니다. 상급 한자에 해당되네요. 파자 분석을 해보면 사람인 변에 애석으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풀이해보면 사람은 옛날부터 물건을 주변에서 빌려서 사용하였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과거에 수천 년 전에는 농기구들이 거의 없는 집이 많았습니다. 모든 도구들이요. 또 식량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부족하면은 생존하기 위해서 주변에 빌려 사용했다는 얘기죠. 추수가 끝나고 되갚는데, 되갚으면 다행인데 대부분 뭡니까? 가난의 악순환이 되었죠. 과거에는. 그래서 사람은 옛날부터 물건을 빌려 사용하였다. 빌릴 차자가 됩니다.